안녕하세요. 경매사령관 박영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대법원 판례 정리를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좀 지루하시죠, 여러분? 저도 지루하 죽겠습니다. <laughs> 893강부터 지금 하고 있는데 913강 대법원 판례 총정리 21편이거든요. 도로 판례 정리는 아마 이번 시간하고 다음 시간까지만 하면 끝날 거고 이제 다음 파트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통행지역권, 무상통행권과 도로, 지분과 도로, 현황과 지적이 다른 도로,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가설건축물, 공작물과 도로, 개발행위허가, 그 다음에 건축허가 도로, 뭐 접도의무 도로, 이제 요걸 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제 도로는 어느 정도 다 끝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그 건축허가, 뭐 이제 그런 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허가 취소, 뭐 명의 변경, 토지 형질 변경, 뭐 이제 이런 쪽으로 넘어갈 거니까 좀 꼭 참고하십시오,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한 30강만, 20강 정도만 더 하면 끝날 것 같아요. 교재 판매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캡처하셨다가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기본 교재, 블루오션 교재 합쳐서 198만원. 조만간에 가격 대폭 인상됩니다. 이번 달 한 이틀밖에 안 남았네요. 기본 교재하고 블루오션 교재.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이렇게 이런 판례 강의를 하면 사실은 구독자 안 늘어요, 여러분. 저도 알아요. 아는데 우리 지금까지 기본 교재하고 블루오션 교재를 가지고 공부하신 분들은 그래도 한 번쯤은 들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제 교재를 통해서 제 교재 속에서 어떤 단어든 찾을 수 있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컨트롤 F 치시고 내가 원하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뭐 법정지상권, 유치권, 뭐 전세권, 하물며 뭐 주위토지 통행권, 뭐 이제 그런 건축허가, 뭐 명의 변경, 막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바로바로 엔터 치면서. 안 그러면 여러분들 책 보면 뒤돌아보면 까먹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 법제처 6권에서 대법원 판례는 한 번쯤 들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물론 제 교재에 다 나와 있어요. 교재 나와 있는 것들 빼고 이제 안 나와 있는 것들 위주로 많이 설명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좀 지루하실 거예요. 그래도 한 번쯤은 복습 차원에서 또 한 번쯤은 반드시 짚고 넘어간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반드시 들으셔야 돼요. 안 들으시면 여러분 정립이 안 돼요. 정립이. 그래서 꼭 진짜 들어보시고요. 어쨌든 지금부터 이제 기본 강의가 이렇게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기본 강의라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기본 강의가 그러니까 강수로 얘기하면 893강부터 한 900, 한 4, 5강 정도, 4강 정도까지가 기본 강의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굉장히 좀 지루하고 딱딱하고 처음 듣는 분들은 뭔 말인지 모르지만 이제 블루오션 교재 가지고 계신 분이라든가 공부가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은 다 알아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 강의를 반드시 듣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강의들 요걸 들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제가 지금 어느 정도 결론만 얘기하면서 바로바로 넘어가다 보니까 여러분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도로에 관련된 판례입니다. 그죠? 뭐 부당이득, 배타익상, 주택, 새마을사업, 토지분양 도로와 사실상 도로, 건축상 도로, 막다른 도로, 개발행위허가 도로, 사용승낙서, 도로점용, 측도, 농어촌도로, 조례도로, 뭐 이런 것들 있죠. 일반교통 방해죄, 통행지역권, 뭐 이제 형질변경, 그다음에 지분과 도로, 여기까지 하면 도로는 거의 다 끝나요. 이제 오늘이나 이번 시간이나 다음 시간까지 하면 도로는 다 끝납니다. 그 다음부터는 다른 판례들 이제 제가 지금까지 연관됐지만 강의를 하지 않았던 것들, 이렇게 이제 강의를 시작할 겁니다. 이렇게요. 물론 이 부분은 빨간색 부분은 블루오션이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강의할 수 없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913강 가설건축물, 공작물과 도로, 이제 그 부분을 얘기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가설건축물 또는 공작물 하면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건축법에 나와 있거든요. 여기 가설건축물하고 공작물 하면 건축법 시행령 어디 나와 있다고요? 15조에 나와 있습니다. 시행령. 왜 0자가 하나 빠졌지? 0이 하나 빠졌네. <laughs> 건축법 시행령 15조에 가설건축물의 정의에 대해서 쭉 나와 있어요, 여러분. 가설건축물은 말 그대로 존치기간이 3년 이내일 것이잖아요. 그죠? 존치기간이 3년 이내에 어떤 그런 뭐 공작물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가설건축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설건축물이 뭔지를 모르면 옛날에 제 이제 유튜브에서 박영춘 플러스 뭐 가설건축물 또는 박영춘 플러스 뭐 공작물 치시면 나와요. 검색란에다가. 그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제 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게 몇 강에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가설건축물의 존치 기간은, 그죠? 원래는 3년이지만, 그죠? 원래는 3년이지만, 3년, 횟수별로 3년 범위 내에서, 계속해서 연장할 수가 있죠. 이해 가시죠? 자, 그럼 이제 판례로 들어가겠습니다. 판례를 보시면, 대법원 판례거든요. 2018년 판례입니다. 대법원 2018년 판례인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조심해서 봐셔야 될 게 뭐냐면, 자, 하나 판례는 2018년 판례하고 2025년 판례가 있어요. 그런데 똑같은 가설건축물을 얘기하고 있는, 똑같은 가설건축물 연장 신고를 얘기하고 있는데 내용이 달라요. 왜 다를까? 자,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하나만 아셔도, 그리고 아까 위에서 가설건축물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이 건축법을 이건 옛날에 제가 위에 가설건축물이라는 것은 제가 강의를 했기 때문에 또다시 강의를 하게 되면 두 번 하는 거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들으시던 분들은 식상할 수 있어요. 저는 제 강의를 하면서 새로운 손님을 모시기 위해서 그렇게 강의 안 합니다. 기존에 제 블루오션 교재 강의라든가 아니면 기본 교재를 강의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을 위주로 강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뭐 저는 솔직히 뭐 구독자 더 늘린다거나 아니면 뭐 책을 더 팔아먹는다거나 그럴 마음 별로 없어요. 그리고 그렇다면 제가 이런 것도 처음부터 다 꼼꼼히 설명하고 뭐 이런 거 하나 판례 하나 설명하는데 한 20분 걸리거든요. 그럼 꼼꼼하게 설명해서 구독자 늘리고 아니면 <laughs> 여러분들 또 책 팔아먹고 그러면 좋지요. 저도요. 뭐 학원처럼. 아니 그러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제가 지금까지 강의한 스타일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냥 책 교재 구매하실 분들 하시고. 자, 그래서 가설건축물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 건축법 시행령 15조에 가설건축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돼요. 그리고 교재에 다 나와 있고 교재에는 판례까지 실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가설건축물 존치기간 연장기간, 가설건축물 존치기간 연장신고 반려처분, 가설건축물 존치기간 연장신고 반려처분 똑같은 내용인데 똑같은 내용이거든요. 근데 어느 하나는 연장이 되고 어느 하나는 연장이 안 돼요. 왜 그럴까? 여러분들 보면 자, 2018년 판례 한번 보겠습니다. 일정한 가설건축물은 신고 대상인데 맞죠? 신고 대상입니다. 연장 신청은 법령이 정한 요건 이외의 사유로 수리를 거부할 수 없다. 왜? 법령에서 그러니까 건축신고나 건축허가도 마찬가지잖아요. 법령에서 정한 허가나 신고 외에 다른 걸 갖다가 추가로 요구한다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런 거 갖고 건축허가를 불허한다거나, 예를 들어서 어떤 그 건축허가를 내는데, 자, 이게 건축허가 부지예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 도로를 내는데 이 건축허가 개발행위를 받는데 옆에 땅을 갖다가 기부채납하라든가 그러면 이건 기부채납 안 하니까 이쪽에 개발행위를 안 내주겠다. 이것은 안 되는 거거든요. 그죠? 이건 대부분 판례가 있다. 나중에 설명드릴 거예요. 이런 게 그러니까 그 일정한 요건 외의 사유로 수리를 거부할 수 없고요. 이행 강제금은 간접 강제이므로 부과되기 전까지 이행하면 된다라고 이제 이렇게 됐고요. 가설건축물 존치 기간 연장 신고 시 법령에 없는 대지사용 승낙서 미제출을 이유로 한 반려처분은 위법하다. 그러니까 이 사안은 뭐냐면 가설건축물을 연장 신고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담당 부서에서 그랬겠죠. 대지사용 승낙서 가져오세요. 자기 토지가 아니었나 봐요. 그죠? 대지사용 승낙서를 가져오라고 제출을 요구했대요. 그래서 이제 제출을 안 한 사안에서 이제 그 반려처분은 위법이다. 안 된다. 반려처분 하지 말고 허가해줘, 연장해줘라. 이제 이렇게 판례가 났거든요. 그런데 다음 한 판례 보겠습니다. 2018년 판례에는 왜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비교 설명해 준지 알죠? 나중에 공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인터넷 막 뒤지다가 가설건축물 연장신고 어쩌고 딱 찾아보거든요. 그러면 된대. 뭐 안 된대. 이제 그런 혼란이 있을 테니까 말씀드린 거예요. 자, 2025년 판례에는 가설건축물 축조신고의 대지사용 승낙서는 그죠? 첨부돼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고 연장신고에도 첨부돼야 한다. 그러니까 유해 판례에서는 2018년 판례에서는 그죠? 대지사용 승낙서가 없어도 된다. 2025년 판례에서는 따끈따끈한 판례죠. 박영춘이 이거 어떻게 구했을까? <laughs> <laughs> 자, 2025년 판례에서는 대지사용 승낙서가, 그죠? 연장 신고에 첨부돼야 된다, 이 내용이거든요. 왜 이렇게, 왜 대법원 똑같은 판례인데, 갑자기 모기가 왜 들어왔지? 오, 놀래라, 씨. 자, <laughs> 모기가 씩 지나가가지고. <coughs> 자, 여기는 <clears throat> 제출 안 해도 된다. 여기는 제출해야 된다라고 돼 있는데, 왜 이렇게 판례에 서로 형평성이 안 맞냐면, 자, 2018년에는 법령 규정이 그런 규정이 없었어요. 근데 2025년에는 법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2024년에 법이 바뀌었나? 밑에 한번 판례 볼게요. 2024년에 여기 나와 있죠? 2024년에 이렇게 이제 개정이 됐습니다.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 시에 첨부해야 하는 관계서류로 배치도, 평면도 및 대지사용 승낙서를 명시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2024년 10월 17일 이전에는 없었기 때문에 첨부 안 해도 되는데 공무원이 첨부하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2024년 10월 17일 이전에는 첨부 안 해도 됐고, 2024년 12월 17일 이후부터는 첨부해야 되고, 이제 그렇게 법령이 개정된 거예요. 그래서 판례가 2018년 판례고 2025년 판례가 다른 겁니다. 이거 구분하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뭐? 대지사용 승낙서 있어야 돼요. 자, 요 판례 2018년 판례인데 개발행위허가는 재량행위다. 맞아요. 공작물 태양광을 이제 설치하기 위해서 개발행위허가 금지, 이제 이거 또 읽으면 또 헷갈리니까 여러분, 태양광을 설치하기 위해서 이제 개발행위 허가를 넣었나 봐요. 여기다 이제 뭐 태양광 쭉쭉 설치하겠다. 개발행위 허가를 넣는데 이제 국가에서는 토사유출 방지 계획으로 뭐 국어의 배수관 설치 및 영규 뭐 저류지 설치 뭐 이렇게, 그리고 뭐냐면 그 뭐 토사유출 우려가 있으니까 더 안전 그 장치를 해라. 그런데 원심에서는 원고의 편을 들어줬어요. 그래, 이 정도면 다 했어. 그런데도 국가에서 항소를 한 거죠. 아니다. 이 정도 갖고 안 된다. 개발행위 허가는 지극히 재량행위고 우리는 이런 토사라든가 그런 것들이 과도하게 넘쳐날 수 있기 때문에 더 안전장치를 하라고 했는데 안 했다. 그 다음에 또 주위에 어떤 환경오염이라든가 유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비책도 하라고 했는데 안 했다. 그래서 불허가한 처분 4분에서 어쨌든 대법원에서는 그래, 행정청 말이 맞아. 건축허가는 지극히 재량행위므로 행정청이 보완 요구를 했으면 그렇게 따라야 되는 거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이것은 건축허가를 허가하지 않을 수 있다. 아니 뭐 가설건축물, 공작물, 그 태양광을 설치하지 못하게 할 수도 있다. 이게 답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 원심은 피고가 제출한 재검토 영향서를 단순히 믿기 어렵다는 이유로 재량권 일탈 남용이라고 단정하였고, 대법원에서는 원심이 원고들로 하여금 토사 유출 위험성 여부, 계획서에 따른 시설 설치로 인한 환경오염, 유해 방지 가능성 등과 관련 추가적인 뭐 이렇게 보완을 요구했는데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대법원에서는 그 원고가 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개발행위허가는요, 지극히 재량행위예요, 여러분. 아이고, 이게 왜 나와. 지극히 재량행위니까 뭐 관공서 가서 책상 들었다 놨다 하시면 안 됩니다. 옛날에 저 바보처럼. 자, 그 다음에 이 판례는 뭐냐면요, 1980년도 판례인데, 요거 과일 노점상이 공작물이냐 아니냐. <laughs> 그거거든요. 과일 노점상이 공작물입니까? 아니죠. 공작물은 뭐예요? 또는 가설건축물은 공작물이 뭐예요? 공작물은 건축법 2조에 나와 있어요. 건물이란 토지에 정착하는 공작물 중 정착하는 공작물이잖아요. 건축물이나 공작물이나 공작물도 토지에 정착해야 돼요. 그러니까 과일 노점상은 뭐 바퀴가 달려있고 뭐 언제든지 이동 가능하겠죠. 이제 그런 것들까지 공작물로 취급하면 안 된다 라고 해서 이제 그 토지에 정착한 공작물이라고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판결이 난 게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가볍게 그냥. 자, 그 다음에 구조와 정착성을 기준으로 건축법 적용 여부를 판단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건축법 2조에서 말한 대로, 그죠? 뭡니까? 공작물은 또는 구조물이라는 것은 토지에 고정돼 있어야 돼요. 그죠? 그게 공작물이고 건축물입니다. 그죠? 구조물이라 할지라도 토지에 정착하여 이동이 용이하지 않고 지붕과 기둥이 구별이 가능하면 건축법상 건축물로 인정될 수 있어요. 그죠? 개사 등 개사 3동이 철제 파이프로 기둥과 골격을 심고 보온 덮개 덮으면 공작물이다. 그죠? 철제 파이프와 보온 덮개로 구성된 개사가 건축법상 건축물에 해당한다고 판단했다. 그러니까 공작물이나 건축물이나 뭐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공작물이나 건축물이나 바닥에 고정돼 있으면, 또 기둥과 지붕이 있으면 이렇게 되면 개사로 보는 겁니다. 아니, 참, 개사네. <laughs> 공작물로 보는 겁니다. 건축물로 보는 겁니다. 법원의 판단이 있고, 구조물이라 할지라도 토지에 정착하여 이동 용이하지 않고 지붕과 기둥이 구별이 가능하면 건축법상 건축물로 인정될 수 있음. 그죠? 구조와 정착을 기준으로 하는 거죠. 그죠? 정착성. 정착성. 정착됐냐 안 됐냐. 컨테이너도 땅에 정착하고 용접했으면 그게 공작물이에요. 건축물이에요. 그죠? 이해 가시죠? 대부분 판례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제가 이제 이런 내용들은 잘 안 읽고, 이런 이제 우리 나중에 제가 12월 달에 우리 블루오션 교재 구매하신 분들께 다 보내드린다고 했죠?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90년 판례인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건축법상 건물은 토지에 정착하는 구조물로서 지붕 및 기둥 또는 벽을 구비해야 된다. 기둥과 벽 또는 지붕과 벽이 있으면 되죠. 지붕과 기둥이 있든지 지붕과 벽이 있든지. 그러면 민법에서는 건축물로 보는 거고, 건축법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건축법에서는 기지벽이 다 있어야 된다고 했죠? 기지벽이 다 있어야지 건축물인 거예요. 달라요, 여러분. 여러분들 그 판례에서 얘기하는 판례 제가 강의 다 했습니다. 이것도 제 블로그 교재 있어요. 판례에서 얘기하는 건축물은 기둥이나 지붕 또는 이거나 또는 벽이나 지붕, 이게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있으면 건축물인 거예요. 그런데 건축법상 건축물은 얘기 안 해도 알겠죠? 그건 제가 강의 다 있습니다. 반드시 구분하셔야 돼요, 이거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 이 작은 거 구분을 못하고 넘어가니까 나중에 소송 가서 패소하고 낙찰 받아놓고도 이게 뭐지? 어안이 벙벙해지는 거고 붕 뜨는 거예요. 예를 들어 철제 비닐하우스는 요것은 건축물인가요? 공작물인가요? 아니면 뭐 그죠? 구조물인가요? 철제 비닐하우스. 이것은 언제든지 해체 및 이동이 쉽고 지붕과 벽을 구분할 수 없어. <laughs> 비닐하우스. 그죠? 이게 뭐 이게 가늘한 이렇게 그 뭐 쇠막대기가 그 기둥이라고 할 수 있나 그걸? 그죠? 공작물이 건축물이 아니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철제 비닐하우스라고 하더라도 요것은, 그러니까 요것은 법정이상 성립돼야 안 돼요. 비닐하우스, 일반 비닐하우스는 법정이상 성립 안 됩니다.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유리로 된 어떤 그런 고가의 그 비닐하우스 그런 것들은 법정이상 성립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판례가 달라요. 제가 다 블로종에 다 있으니까 그런 거 뭐 다 여러분들 우리는 다 그런 거 구분할 줄 알죠? <coughs> 자, 또 하나 판례 보겠습니다. 이제 지금 가설건축물 하고 있는 중이니까 가설건축물 편하고 있는 판례가 하고 있으니까요. 이동이 가능하지 않거나 토지에 정착되면 건축물이다. 이동이 가능하지, 고정됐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컨테이너 하우스는 건축물 및 건축행위는 아니다. 토지에 정착하는 행위는 건축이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컨테이너를 갖다가, 그리고 컨테이너야. 이걸 갖다가 딱 용접해가지고 땅에다가 이거 셰프로 이렇게 용접을 했어요. 여기다. 아니면 나사를 갖다가 견고하게 조여놨어요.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게 딱 땅에다 고정시켜놨어요. 그럼 이것은 공작물이에요, 아니에요? 공작물입니다. 건축물이에요. 그죠? 요게 이제 내부는 그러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요게 이동할 수 없고 내부는 베니아판으로 되어 있으며 토지에 정착하면 건축물과 같은 형태를 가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법원의 판단, 어쩌고 건축법 규정에 토지에 정착하는 공작물은 반드시 토지에 고정되어 이동이 불가능한 공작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물리적으로 이동이 가능하더라도 보통의 방법으로는 토지와 분리하여 이동이 용이하지 않고 본래 용도가 일정한 장소에서 상당 기간 정착되어 있기만 하면 이렇게 보여지는 그렇게 보여지는 상태로 붙어있는 경우를 포함한다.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그렇게 판단하고 있네요. 그죠? 대법원에서는 물리적 이동이 가능하더라도 보통의 방법으로 토지와 분리하여 이동이 용이하지 않고 본래 용도가 일정한 장소에 상당 기간 정착되어 있으면, 그죠? 본래 용도가 일정 기간 상당 기간 정착되어 있으면 이것도 역시 공작물로 보지 않는, 공작물로 본다. 그렇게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가설건축물, 아니 뭐야 이거 가설건축물 했고요. 이번 시간에도 바로 이어서 910강이죠. 개발행위허가가 있습니다. 이제 하다가 끊기면 다음 강으로 넘길게요. 자, 개발행위 허가. 이건 다음 시간에 할까요? 저도 좀 스트레스 받는데. <laughs> 아, 이거 판례만 막 지금 한 20강 넘게 하고 있으니까 솔직히 굉장히 저도 지겨워요. 괜히 이걸 준비했나. 그냥 연말에 이거 한 400~500개 되는 판례만 우리 그냥 그 교재 구매하신 분들께 보내드릴까 그러고 있었는데, 아, 정말 괜히 시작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자, 개발행위 허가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다가 다음 시간에 넘길게요. 30까지만 하고요. 개발행위 허가는 대물적 성격이고, 그죠? 개발행위 허가는 대물적, 그러니까 개발행위 허가가 있어요, 여기가. 이게 그래서 경매사령관이 이 토지와 이 건물에 개발행위 허가권이 있어요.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 경매사령관이 이제 이 토지와 건물이 넘어가 버려서 경매로. 그러면 이 개발행위 허가권은 경매사령관 겁니까? 아니면 이 토지와 건물을 낙찰받은 사람 겁니까? 토지와 건물을 낙찰받은 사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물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건축허가는요? 건축허가는 대물권이에요? 대인권이에요? 그럼 농지전용 허가는? 산지전용 허가는? 이건 다음 시간에 할게요. 저도